귀 뜯어지겠다. 오빠, 오빠. 뭘로 표현하기 어려운데 이 하늘 때깔이며 우리의 꾀지지함마저도 막아줄 것 같은 이 스위스에서가 그지 않을까요?
누가 봐도 지금 도착한 애들 아니야.
이게? 두 개 먹어봐야 되겠다.
아니,
둘 다. 색깔이 다르잖아.
응. 불러봐. 이런 애들 뭐.
이게 마테호른 그거라고는 한 번도 한국에서도 생각을 안 해봐서. 음. 밟아보세요, 수네가. 야, 너 이거 진짜 엄청. <laughs> 성희야, 너 화보 같아. 성희씨. <clears throat> 저 다이닝 테이블에 앉을까 잠깐? 와, 성희야, 나도 찍어줬으면 할 정도로 너무 예뻐.
내가 찍어줄게.
이거 봐봐, 이거 화면 봐봐. 나 이거 하고 찍어야 돼?
어, 아니?
영상으로 찍어도 돼.
영상 아니야? 이거 영상이야.
영상이야.
우와.
마테호른입니까 뒤에?
어.
실화입니까? 어, 그... 이렇게 날씨가 좋을 줄이야. 오케이. 아, 이 맛에 먹고 이 맛에 하는 거지. 이 맛에 여행 오고 하는 거지 다. 안 그래?
맛있습니다.
드셔보세요.
내 피자만 아니에요, 생각해서.
이 정도면 충분해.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다 보이는 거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진짜 오늘 많이 보이는 거야.
일단 안 추워서 좋고요, 선생님.
햇살은 따뜻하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공기는 좀 차가워도 나중에 꼭 아이의 축복이 있다면 이걸 보여주고 싶어요. 음. 익숙하지 않은 이 장거리 여행에
하지만 마테호른을 보고 있습니다.
고생 마테호른을
마테호른에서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몇, 아, 몰라요.
구? 오?
프랑을 주고 사 점 오 프랑을 주고 맥주를 하나 샀고요.
영수증 돈?
나머지는 쿱에서 샀습니다.
음, 음.
내일은 조기를 관람하면서 패러글라이딩으로 뛰어내릴 예정이에요. 네, 한국 아줌마의 능력이랍니다.
너무 유치하지 않아?
응.
더 올려요. 더 조금만 더 올리세요.
찍었어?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또 성희가 또 친히 사와가지고.
오빠, 오빠 빠져.
아, 빠져. 빠지래.
오빠 빠져.
오빠 빠져.
오빠 들어가야겠다. 오빠 안으로 더 들어와야 돼. 이렇게 해야겠다.
거울 삼아서 하세요. 넥타이예요? <laughs> 좀 도와줄까?
엄청 구박한단다.
구박할 수밖에 없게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세상의 잔소리를. 거의 고지가 보입니다, 선생님.
네.
예, 선생님, 고지가 보여요. 자, 어, 쓰레기 가져가자.
쓰레기는 갖고 가야죠.
성희야, 이거.
하나만 하고 하나는 넣을까 봐요.
그래.
이거 넣을게요. 조그만 애는.
그래요, 그걸 드세요. 가자. 내려가면서 보기로 했으니까, 그지?
수씨,
정상이 보일랑 말랑.
어때요? 소감 알려주세요. 엄마.
엄마입니다. 지금은 엄마입니다. <laughs> 이리 가는 거잖아, 체르마트. 아니야? 거기도 있어? 이거.
예.
이거, 이거, 이거. 이 방향 해야 되네. 이 방향으로 가는 거야. 좋아요. 좋습니다. 와. 와.
아, 빠진다.
와. 자빠진다. 조심해라. 삼, 이, 일.
오빠도 찍어줄까? 응. 너무 좋은데?
어.
오빠, 우리 여기 너무 길이 너무, 너무 세상에. 여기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라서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이게 다니는 길이니까 야즘 길이지만 이게 솔직히 위험해.
여기 좀 보세요.
보고 있어요, 선생님. 당신이랑 같이 찍고 있어요.
아, 저도요? 여기가 너무 좋아. 이 길과 이게
왜? 야! 왜?
왜 아까 우리랑 같이 가신 분들.
앞에 있어. 앞에 계셔.
저희가 지금 저 끝에서 내려오고 있는 중이에요. 오.
됐어.
득수시구 앞에 있고요. 하늘이 벌써 급경사를 많이 내려와가지고 지금 이제 내려가는 중입니다.
와, 경사가 이거는 와, 씨.
보이십니까?
가자.
아직 저 밑에 집이 있는데 멀었어요.
말았어요.
<laughs> 또 오고 싶어요?
말았어요. <laughs> 뒷골.
뒷걸 아파요?
순간.
아주 장모님이 사준 신발 아주 협찬인가요?
아니죠. 협찬은 반납, 협찬은 반납이지만 이건 선물이시죠.
피피엘인가요? 아, 선물인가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까?
이거 정말 신발이 지금 제대로 한복하고 있네요.
어, 선생님 지금 너무 멋있어요. 거, 거, 가시는 길 걸음걸음.
아, 쌍팔년도도 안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이런 거 너무 쌍팔년도예요.
괜찮아요, 선생님. 지금 햇빛 따서 너무 예뻐요.
그래요?
이런 이런 거, 걸림길 뭐 이런 건 없었어. 이 길이 뭐든 뭔지도 없었고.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장난 아니다, 그지?
카트. 굉장히 편안해 보이지 않아요, 선생님?
아, 근데 체르마트 가는 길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렇잖아. 처음에 내려올 때는 이것도 많고 저것도 많고 그랬잖아.
어. 음.
야, 성희야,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네.
어?
아, 여기 좀 귀엽네. 떨어지지 말라고 안전장치를 이렇게 나름 한 거는. 근데 이렇게 한 순간 엄청난 view가
<gasps> 아, 그러니까 떨어지나 보다.
펼쳐지네. 오, 이거 대박이네. 이거 화면으로 볼 때.
오빠, 그래서 이거 해놨나 봐. 이득주의 탐험 세계. 과연 그는 오늘도 해낼 것인가?
아, 키가 커서.
전혀 안 타요, 선생님. 좀 몸을 옆으로 빼요.
아, 무서 옆으로 가는 게 좀 무섭잖아요.
어, 선생님 되게 무서워요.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자전거 너무 우와.
선생님, 진짜예요.
알았어요, 선생님. 이거 양말이 자꾸 벗겨져서 디스커버리에 리가 없어졌어.
양말이 벗겨져서 디스커버리에 리가 없어졌습니까, 선생님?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벌써부터.